이 보쇼, 이 보쇼. 튼튼한 사. 아이고, 큰일 났다. 롤러코스터. 네, 안녕하세요, 소정씨.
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감천 문화마을이랑 일단 비석마을 여기를 간다. 이 봐, 여기 가만히 있으면 차 뒤로 밀리뿌.
귀가.
<laughs> 귀가 앵앵하지요.
어,
요런 동네는 사람들은 많이 사는데 주차장이 별로 없으니까 온 길 가에다가 이 봐봐, 차를 다 대놓고 하니까 운전하기가 더 어려운 거야.
그렇네.
지금 2차선인데 지금 중앙선을 침범하게 돼요.
일로 넘어가게 되네.
이렇게 하면 원래는 벌금을 내야 되거든.
부산에서 운전을 할 줄 알면 다 할 줄 안다 이런 말이 있잖아.
그치, 그치.
그러니까 도로가 이렇게 좀 어려워서 그런지 운전 방식이 좀 거칠어서 그런지 둘 다겠지.
내가 봤을 땐 둘 다야.
둘 다.
이 길도 엄청 어렵고 가파르고 이런 것도 있는데 또 부산 사람들이 운전을 팍팍하게 해.
응.
뭐 다른 지역도 그럴 수 있지만 이 부산 분들은 뭐 대체로 차 대가리를 넣고 깜빡이를 켜. 원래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래요.
음.
이봐라, 여기도 지금 차 두 대가 왕복으로 다니는 길인데 지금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지금 이렇게 서 있고 차가 지금 한 대밖에 못 가잖아.
음. 음.
근데 차 여기를 또 두 대가 왔다 갔다를 해요. 근데도 이렇게 길이 좁고 안 돼도 사고가 생각보다 안 나는 이유가 다 고수야.
음.
이런 데서 운전하다 보니까.
음.
그러니까 서로 이제 딱 눈빛만 보고 차가 들어오는 대가리만 봐도 아는 거지. 그래서 옆에다가 이렇게 싹 붙어가지고 서로 빠져주고 그게 된다, 부산 사람들은.
음. 서로 배려한다 이 말이네.
그렇지. 난폭하지만 순박한 동네 부산.
틈틈한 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.
우리 지금 이제 여기는 이바구길 가고 있는데 이바구길 가봤나?
이바구길 사행시.
이렇게 좋은 날에. 어이구, 진짜 가파르다.
<laughs> 이게 앞이 안 보여.
진짜 이런 데는 눈 오는 날은 작살이다, 작살.
진짜. 눈, 비.
눈, 비 오면 작살. 여기 이제 안창마을인데 여기가 어디냐면은 저 서면이랑 가까운데 엄청 꼭대기야.
어.
막창 말고 안창.
안창.
안창. 여기가 범일동인데 여기도 산동네거든.
어, 어.
그래서 길이 엄청 꼬불거리고 막 그렇. 여기 봐봐, 2차선인데 양쪽으로 사람들 차 다 대니까 갈 수가 없다, 갈 수가 없어.
응, 가고 있네.
가고는 있는데 반대편에서 차가 왔을 때 갈 수가 없다 이 말이지 마.
어?
어이구, 큰일 났다. 봐라 봐라. 자, 이런 경우에는 또 저렇게 양보를 해줍니다. 부산 사람들 이게 너무 좋아. 이렇게 양보를 해주면은 우리가 이게 빠져가지. 그러면 저 차가 다시 후진해서 나오는 기라. 캐티! 자, 이제 내려갈 때는 롤러코스터. 우리 다 그러면 청와대 롤러코스터 한번 불러볼까요? 1, 2, 3, 4. 롤러코스터. 우와, 롤러코스터.
아하.
우와.
여기 어디야?
여기가 이제 연산교차로, 연산로타리인데 부산에서 진짜 <laughs> 가장 운전하기가 어려운, 여기 연제구에서 내가 운전병 생활을 했는데 여긴 내가 진짜 처음에 운전병 할 때 진짜 너무 어려웠어.
응, 응. 어.
그래서 오늘 그 맛을 내가 한번 보여주겠어. 뜨거울 거야 한번.
와!
아이고. 자, 이 앞에 보면은 실선이 엄청나게 많죠? 많지?
어,
전부 이게 라인 따라 다 그려놓은 거라. 니도 보면 알겠지만 처음 보는 사람들은 실선을 봐도 잘 몰라요.
어, 모르겠다. 응.
그래서 여기서는 좌회전은 저쪽으로 갈 수가 없는데 막 일로 가버린다니까?
사고가 많이 나겠네.
여기서 사고가 진짜 많이 나. 이게 2015년도에 제일 많이 났다고 했나? 와, 저 차, 이 보쇼, 이 보쇼, 봐라, 봐라. 제가 노랑불인데 지금 다 갑니다.
와, 맞네.
이러면 사고 나는다고.
진짜 차도 엄청 많네, 진짜.
그렇지. 여기가 교통량도 엄청 많고 아침에도 많고 그래. 네, 여러분, 우리 무사하게 지금 연산교차로를 다 벗어났습니다. 네, 오늘 지금 이제 연산교차로, 뭐 이바구길, 산복도로 등등 해가지고 부산에 운전하기 어려운 곳을 갔다 왔는데, 네, 소저가 어떠셨나요?
일단은 너무 이게 위로 올라가는 도로가 많은데 그 도로가 심지어 다 꼬불꼬불하게 위로 가는 거여가지고.
음? 꼬불꼬불. 아, 그니까 그치, 참 운전하기 그게 진짜 너무 어렵지.
음. 그래서 이제 나도 이제 또 운전도 해야 할 일이 생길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이 길을 헤쳐나가냐.
음? 그거 참 어렵다. 난제다, 난제.
그래가지고 참 오늘 생각한 게 많습니다.
예.